천팔백팔십육 년 일이니까 지금부터 벌써 한 백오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흘른 옛날 얘기이긴 합니다. 아, 천팔백팔십육 년 스코틀랜드 출신의 작가가 책을 한 권을 내죠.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라고 하는, 우리 아이들이 잘 읽고 있는 보물섬이라고 하는 이야기의 작가이기도 한 이 스티븐슨이 쓴 책의 이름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지킬 박사는 오랜 연구 끝에 과학의 힘을 빌려가지고 약을 하나를 먹게 되는데, 약이 부작용을 일으키면서 이제 두 사람을 만들게 돼요. 한 사람은 지킬 박사, 한 사람은 하이드입니다. 지킬 박사는 그 아주 덕스럽고 인자하고 실력이 있는 아주 덕망 있는 그 의학자로 알려져 있고요. 반면에 하이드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못되고 망나니이고 폭력적이고 사고뭉치는 사람이 바로 하이드입니다. 소설에는 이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지킬 박사가 등장하고 하이드가 등장해요. 그래서 제목이 이제 지킬 박사 하이드. 연극으로 보신 분들도 계시고 영화로 보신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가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인데 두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약물의 부작용 때문에 어떤 때는 아주 훌륭하고 덕스러운 사람으로 나타났다가 어떤 때는 아주 못된 놈으로 나타났다. 이게 두 사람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사람입니다. 이 책에서 작가가 고발하고 있는 내용은 그거죠. 우리 인생에 두 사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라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 또 다른 내가 존재한다는 거죠. 이것이 약물의 부작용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사회를 살다 보니, 세상을 살다 보니 우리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나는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올 때가 있고요. 나는 잘해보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막 폭력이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스캇 솔즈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지금도 미국에서 목회하시고 선교단체 이끄시는 아주 훌륭한 유명하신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직원들과 함께 성격 검사를 했습니다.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성격 검사를 했어요. 아마 우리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가지고 이제 어떤 유형의 성격이 나왔어요. 성격의 유형이 나온 다음에 이제 그 성격 유형을 가지고서 성경적으로 유-, 유명한 사람, 성경적으로 성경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중에 한 사람을 찾고 비슷한 유형의 성격을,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을 찾아내는 그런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이 스캇 솔즈 목사님의 성격과 유사한 사람을 찾아내다 보니까 딱 잡힌 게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격과 예수님의 성격과 이 목사님의 성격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 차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 가운데 비슷한 성격의 소유자를 찾다 보니까 놀랍게도 나온 사람이 전쟁을 일으켰던 아돌프 히틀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 안에 아돌프 히틀러와 같은 성격 유형도 있고 예수님과 같은 성격도 있고 지킬 박사 같은 성품도 나오지만 때에 따라서는 나도 모르게 툭 불거져 나오는 것이 바로 하이드 같은 사람의 유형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남 얘기가 하는 게 아니라 제 얘기고요. 우리 성도들 이야기입니다. 지금, 지금 앉아 계신 이 모습은 아마 지킬 박사일 것 같아요. 예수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속으로는 나도 모르는 발톱이 숨어져 있어요. 숨겨져 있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언제 툭 튀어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게 그렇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지난 일주일 동안 몇 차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 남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성도들의 이야기를 지금 고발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도 모르는 내가 내 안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언제 나도 모르게 툭 튕겨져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저희 어머니하고 어디를 가느냐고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오토바이가 훅 지나가면서 좀 위협, 위협적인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엄칫 놀라시면서 발걸음을 뒤로 빼시면서 욕을 했습니다. 제 제일 작은 손가락이 이렇게 욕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 뭔 얘기요? 그랬더니 권사님답지 않게 그랬더니 야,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욕이 다 나왔다. 이 작은 손가락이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하죠. 나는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또 하나의 내가 있어서 그것이 나로 하여금 다른 법을, 죄의 법으로 나를 끌고 가고 있다. 나는 지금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내 속에서 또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것이 나, 내가 지금 두 사람이 내 속에서 지금 싸우고 있어요 라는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하시죠. 십자가로 승리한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 지하 아래층 로비에 가보시면, 일 층 로비에 가보시면 게시판이 있고 게시판 위에 말씀으로 살고 십자가로 승리한다라고 하는 표어가 붙어져 있습니다. 게시판을 만들면서 거기다 성구를 하나를 집어넣자고 했을 때 제 마음속에 욱 하고 올라왔던 말씀이 바로 말씀으로 살아야 되고 십자가로 승리해야 된다. 말씀으로 살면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고 십자가로 승리하려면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 생각을 늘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 방에 출입할 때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겨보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 이틀에 두 주간에 걸쳐가지고 말씀으로 살고 십자가로 승리한다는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십자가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승리라고 하는 것은 누구랑 싸우느냐가 중요한 거죠. 누구하고 싸우는 겁니까 도대체? 누구하고 싸우는 겁니까? 어떤 젊은 집사님이, 한 사십 중반 되신 집사님이 교회에서 부흥회 때 열심히 찬송 불렀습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뭐라고 뭐라고 열심히 찬송을 너무 열심히 불렀어요. 그래서 예배가 마친 다음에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너는 누구랑 싸우는데 그렇게 열심히 승리를 외치냐 그랬더니 그 사십 대 중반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누구랑 싸우겠냐, 우리 남편하고 싸우는 거지. 참 싸움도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분, 뭐 부부 싸움도 싸움이겠고요. 형제 간의 싸움도 있겠고요. 요즘은 전쟁도 있고요. 바이러스와의 싸움도 있고요. 뭐 경제적인 싸움도 있고 육신의 어떤 고통과의 싸움도 있고 많은 싸움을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심각하고 여러 싸움 가운데 제일 우리와 가까이 와 있고 제일 싸워서 승리하기 어려운 싸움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지금 숨어서 이렇게 하고 우리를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이긴다고 했는데 지금 내 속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내 속에 뭐가 지금 감춰져 있는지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다만 우리는 한 가지는 인정하고 넘어갑니다. 여러분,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첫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다는 사실은 인정하고 들어가십시오. 걔가 누군데 잘 모르지만 내 속에 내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하지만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내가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은 내 본 마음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또 다른 내가 나를 가지고 왕노릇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사도 바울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음을 인정하고 들어가십시오. 나도 모르게 흥분할 때가 있고, 나도 모르게 좌절할 때가 있고, 나도 모르게 실망할 때가 있고, 나도 모르게 폭력을 사용할 때도 있고, 나도 모르게 남의 것을 손을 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돌아서서 보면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신다면 첫 번째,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다는 사실을 부인하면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음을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또 하나의 일이 있다면 그 잘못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그 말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런 사람으로 대표적인 인물을 다윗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다윗이 얼마나 못된 사람입니까? 라고 말하면 다들 부인하실 겁니다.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요? 그렇게 멋있는 사람이요? 지금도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제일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사람이 다윗인데 그 사람이 못됐다고요? 네, 못됐습니다. 다윗 속에 있는 또 다른 다윗이 다윗을 망가뜨린 사건이 한번 발생하죠. 바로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하는 사건입니다.
아무리 임금이라고 할지라도 남의 부인을 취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의 부인을 취해놓고 그것도 전쟁터에 나가 있는, 나라 위에 싸우고 있는 우리아 장군을, 그 장군의 부인을 취해놓고 우리아 장군을 나중에 모살하지 않습니까? 죽이지 않습니까? 자, 이 사건이 벌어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화가 나신 하나님께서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다윗을 찾아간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대놓고 얘기합니다. 당신 잘못한 거요. 그거 잘못한 거요. 당신 실수한 거요. 죄를 범한 거요. 라고 아주 대놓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임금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그래도 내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여기 신하들이 쫙 있는데 나한테 잘못했다고 대들면 어떡하냐. 얘 좀 치워라. 그러면 그 자리에서 나단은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 임금은 그 자리에서 고백합니다. 그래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게 다윗의 훌륭한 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제일 존경한다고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고 있는 국기에 다윗이 썼던 별이 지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삼각형 두 개를 엎어놓은 것이 다윗의 국기고 그것은 다윗이 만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을 제일 존경하는 이유는 뭡니까? 다윗이 깨끗했기 때문이 아니라 더러웠지만 회개하고 돌아섰다는 겁니다. 다윗이 완벽했기 때문이 아니라, 완벽해서 위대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불완전함을 공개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훌륭한 거예요. 죄를 은폐할 수 있었습니다. 죄를 덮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 다 그런 거지 하면서 합리화시킬 수 있었을 수 있었습니다. 왕인데 뭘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죄를 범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 고백하는 시가 시편 오십일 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아까 교독문으로 읽으셨죠? 다윗이 고백했던 내용이에요. 이게 다윗입니다. 이게 다윗입니다. 다윗이 훌륭한 사람, 영적으로 위대한 사람, 심지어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깨끗해서가 아니라 더러워졌을 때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잘못을 지적하는 우리 이웃들을 좀 가까이 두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러싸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둘러싸여 있으면 안 됩니다. 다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만 있으면 문제가 있습니다. 왜요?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한테, 나를 찾아와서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 그렇게 하면 잘못하는 거야 라고 지적해 주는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부터 있어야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쉽지는 않아요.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저도 뭐 살다 보면 누가 와가 저한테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뭐라고 하면 기분 나빠요. 그런데 돌아서서 다시 한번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제가 회복이 되고 제가 다시 한번 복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이 있기를, 그리고 그 사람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할 때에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을 수 있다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말할 때 필요 없어, 너 같은 놈이 필요 없어 하고 내치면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도 모르면서 계속해서 어두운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싸우는 방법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못된 놈하고 직접 싸우지 마십시오. 누가 뭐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영적 싸움은 최소한 그렇습니다. 뭐 법적인 싸움은 법정까지 끌고 가야 되고 경찰을 불러들여야 되고 뭐 그렇게 해서 이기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적어도 내 안에 있는 나와의 싸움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제일 좋겠고요. 혹시 싸움이 벌어졌을 때 싸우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밖에 없습니다. 쉬운 말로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이기는 거 아닙니다. 세상에 제일 바보가 누군지 아십니까? 세상에 제일 바보는 누구냐면, 하나님 제가 이런 싸움이 있는데 제가 멋지게 이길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내가 멋지게 승리할 거예요 라고 자신 만만해서 달려붙는 사람, 하나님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이 제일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볼 때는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볼 때 가장 멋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제일 훌륭한 사람이고 이 사람에게 승리의 기쁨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승리하는 거예요. 뭐로 이겨요? 십자가로 승리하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영으로 이기는 겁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과 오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자, 뭐가 이기는 거예요? 믿음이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내가 믿고 나가는 거죠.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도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화면에 올려놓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말씀 외우실 수 있나요? 다 같이 따라 하시죠. 십자가로 세상을 이긴다.
여러분, 그 대한민국 군인 육군 일병이 소위 말해서 짝대기 두 개짜리가 육군 중령을 만납니다. 뭘 해야 될까요? 만나면 경례를 해야 됩니다. 길을 가다가 마주치면 걸어가면서 경례도 안 하고 너무 높은 분이기 때문에 너무 높은 분이 옆으로 이렇게 비켜서 가지고 그분이 지나갈지 경례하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군대 생활을 했던 기억에 제가 육군 중령한테 경례 안 해도 되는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다시 물을게요. 육군 중령한테 육군 일병이 경례 안 해도 되는 경우는 언제이겠습니까? 네, 육군 중령보다 더 높은 분하고 같이 길을 가면 경례 안 해도 됩니다. 한 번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육군 대령하고 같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앞에 육군 중령 두 분이 막 왔어요. 그래서 제가 경례를 했더니 육군 대령이 저보고 안 해도 돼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만났어요. 또 다른 중령들을 만났는데 그때 경례를 안 했더니 중령들이 쳐다는 보는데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이게 세상의 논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세상의 악의 세력과 못된 놈들과 우리가 맞서 싸우는데 그들과 싸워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들보다 힘세고 능력이 있고 권력이 있으신 하나님의 아들과 동행할 때 우리는 그들을 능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속에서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싸울 때 우리는 세상을 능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골로새에 보낸 편지에서 말하잖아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셨다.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을 구경거리로 삼으신 하나님, 다시 말해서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슴 속에, 여러분 가슴 속에 십자가가 있습니까? 여러분 심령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공존하고 계십니까? 동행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질문에 아멘할 수 있다면은 우리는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겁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능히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나타날까 봐 겁내지 마십시오. 내 안에 있는 내 본연의 모습이 그들을 물리치면, 누르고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의사한테 물었어요. 암이 왜 생기냐 물었더니 원인을 모르겠대요. 원인을 모르겠대요. 그 뭐 여러 가지 뭐 식생활 습관도 나오고 여러 유전적인 요인도 나오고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들이 나와서 뭐 담배 피지 말라, 술 마시지 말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원인 중에 하나이지 꼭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담배 안 피는 분이 폐, 폐암 걸리는 경우도 수두룩하게 많고요. 그죠? 술 안 먹는 분이 위암 걸리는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고 술 먹고 담배 피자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 의사하고 오랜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오래전에 어떤 분의 임종을 지키는 가운데서 그분의 동생이 의사인데 동생과 같이 둘이 앉아가지고 밤새도록 둘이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왜 저렇게 선한 사람이 암에 걸려야 되는지, 저렇게 좋은 분이 암에 걸려야 되는지, 앞길이 창창한데 그분이 그 원자력 무슨 핵, 핵담이 있어가지고 한국 대표로 파견되는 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외국에 미국에 가려고 신원 조회를 받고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암이 갑자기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회담에 가지도 못하고 그냥 삼 개월 만에 작고하셨거든요. 근데 그 마지막 그분이 돌아가시는 날 새벽 세 시쯤 돌아가시는데 여섯 시부터 그분 동생하고 같이 병상을 지키면서 같이 얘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암은요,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고개 끄덕거리실 수 있어요? 저도 제 안에 암세포가 있고 여러분도 여러분 안에 암세포가 있다는 거예요. 의사 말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맞는 말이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그런데 건강한 세포가 암세포를 꾹 누르고 있으면 암세포가 꼼짝 못하고 그냥 붙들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건강한 세포가 잠깐 방황을 하고 잠깐 딴 생각을 하고 잠깐 한숨을 쉬다가 순간을 놓치면 그 사이를 삐집고 올라오는 게 암세포라는 거예요. 그 의사의 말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이 일리가 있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지금도 마찬가지죠. 암을 이기는 방법, 암이 발병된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암을 이기는 방법은 건강한 세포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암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적 논리로 가져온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십자가의 능력으로 가득가득 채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해야 돼요. 십자가로 건강해야 되고 십자가로 든든히 세워진다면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이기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느니라. 내가 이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시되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 약함을 인정하시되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내 약함을, 내 악함을 인정하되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누가 이기겠느냐? 세상을 이기려면 어떻게 하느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될진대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예수님이 내 심령을 다스리셔서 세상을 이기고 모든 병도 이기고 모든 환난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음이 식을 때가 있고 잘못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믿음의 삶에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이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데, 더 많이 예배하고 더 많이 봉사해야 되는데 자칫 저희들이 손을 놓을 때가 있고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눈 팔지 말게 도와주시고 자칫 잘못해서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내가 나를 잡아먹지 않도록 아버지 저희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지킬 박사가 있고 하이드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하이드는 죽여주시고 지킬 박사는 살려주셔서 우리 안에 선한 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